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자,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자, 조금 전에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이 부 조형우 판사가 재판장입니다. 여기서 지금 기소된 지 무려 사 년이 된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일 심 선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중형이 나왔습니다. 오늘 그 중형을 선고받은 대장동 업자들은 물론이고 이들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지금 떨고 있을 인물이 있죠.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왜냐하면 이재명이 이들의 그 몸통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오늘 그 조형우 부장판사의 자, 판결 중에서 가장 핵심 끄는 거는 자, 배임죄에 대해서, 대장동 관련해서 배임죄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재명은 이들과 대장동 업자들과 배임죄 공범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지금 어, 겁을 잔뜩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좀 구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김만배에 대해서는 일 심에서 징역 팔 년, 어, 중형이 나왔습니다. 그다음 배임죄인데 이렇게 해서 징역이 팔 년이 나왔어요. 자, 이들 업자들이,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징역이 나올 정도면 몸통인 이재명은 더 무거운 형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추징금이 사백이십팔억, 유동규 씨도, 어, 징역이 팔 년이 나왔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업무상 배임이 인정된다. 그러니까 그, 어, 성남시 도시공사로 가야 될 그 이익이, 아, 절반 이상 깎이는 이 부분에서 알고 있었으면서도 제대로 대처를 안 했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업무상 배임이 인정된다는 것이고, 뭐 다른 업자들과 마찬가지로 김만배도 그렇고 민간인 공모, 어, 이 부분 관련해서 미리 빼돌린 거, 그 다음에 자, 대장동 그 사업 설계 이런 부분을 비틀고 변경하는데, 자, 뭐 결국 이제 이재명, 정진상에게 로비한 이런 부분들이 인정된다. 그래서, 어, 이렇게 징역과, 어, 이런 그 추징금 이렇게 나왔기, 벌금이 나왔기 때문에 몸통인 이재명에 대해서 상당히 무거운 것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 충분히 예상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나머지 업자들 남욱도, 어, 징역 사 년, 정영학도 징역 오 년이 선고가 됐습니다. 그다음에 정민용도 징역 육 년에 벌금 삼십팔억 원. 자, 이들 특히 이제 그 남욱이라든지 뭐 이런 정영학도 그렇고 정민용도 그렇고, 자, 이 이재명 정권으로 바뀐 뒤에 법정에서 말이 조금씩 바뀌는, 아, 이런 거 상황을 좀 보였습니다. 뭐 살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러나 아, 지금 그 법원의 처벌을 피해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오래 이게 재판이 되면서 수사도 오래됐고 하면서 이들의 그 유죄를 입증할 수 있는 것들이 탄탄하게 쌓여 있었기 때문에 뭐 정권 바뀐 뒤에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뭔가 뭐 저 빠져나갈 틈이 있을까 아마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아, 그것이 오히려 더 괘씸죄로 작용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부 다 중형이 선고됐다, 민간업자들에 대해서. 자, 이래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재명이 바짝 쫄 수밖에 없게 됐어요. 자, 지금 왜 그러냐면 우선 그 이재명 자체도, 어, 이들과 공동 정범의 관계에 있고 몸통의 관계에 있는데 단지 재판이 중지됐을 뿐입니다.
정진상도 지금 엄청 떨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 지금 민간업자들의 로비가 뭐 이재명에 직접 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이 정진상을 통해서 이재명에 가고 아, 이렇게 됐던 것들이 대부분이죠. 유동규, 정진상, 이재명 이런 그 순서로 해서 갔다는 것이 지금까지 드러났기 때문에 그래서 정진상도 지금 뭐 엄청 쫄 수밖에 없고 조만간에 이제 이 민간업자들에 대해서 오늘 그 선고가 나왔기 때문에 막 이재명, 저, 이 정진상 재판도 속도를 빨리 낼 것으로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이제 말씀드린 대로 특히 이제 눈길을 끄는 게 이 배임죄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관심을 끌었는데 배임죄에 대해서 유죄로 선고하면서 그러면서 아주 무겁게 이 중형을 선고했다는 거, 이게 상당히 눈길을 끕니다. 지금 조, 어, 조형우 재판장은 이제 재판 말미에 자, 이재명에 대해서 아, 증언을 해달라 나와라고 네 번이나 했는데 나오지 않았었죠. 어, 그래서 뭐 벌금도 매기고 한 바가 있는데 그만큼 뭐 핵심적인 이 관계자다 이렇게 본 겁니다. 이제 법원에서. 그런데도 나오지 않았죠. 나와서 한마디 하면 자기한테 조금이라도 불리하면 불리하지 도움될 게 없다 보니까 안 나온 것입니다. 그 다음에 황당하게 이 정진상은 아, 이재명 재판만 정지하지 말고 내 재판도 정지해달라. 아, 이런 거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를 해가지고 오히려 퉁바리만 받고 재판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뭐, 뭐 유죄가 틀림없다고 보고 뭐 이재명이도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말씀드린 대로 이 지금 이 사, 어, 대장동 개발 비리 이 부분에서 배임죄를 인정했다는 겁니다. 이재명이는 그동안 이제 아, 이게 배임죄가, 배임죄가 웬 말이냐? 아, 이러면 시장이나 무슨 뭐 기업의 경영자들이 어떻게 소신 있게 일을 하겠느냐, 이런 식의 그 얘기를 하면서 뻔뻔하게 책임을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쭉 펼치고 있는데 거기에 어떻게 보면 철퇴를 가한 것이죠. 오늘 조형우 재판부가 이재명의 그런 논리에 대해서 철퇴를 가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 신뢰를 깨뜨렸다. 그래서 엄청난 이 지금 비리가 발생했고, 그 다음에 성남시, 성남도시개발공사, 그 다음에 이 성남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이익들이 개발업자에게 돌아가게 했다. 배임죄는 심각하다라면서 무거운 형을 선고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당황스러울 텐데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 황당한 짓을 해왔는데 그것도 못하게 됐어요. 뭐냐면 재판 정지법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지금 재판이 정지가 돼 있는데 불안하니까 최근에 민주당에서 재판 정지법을 만듭시다. 불안합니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재판 정지법 만들면 이게 지금 자신이 공범들이 또 이렇게 해서 중형을 받았는데 저 불안하니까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국민들의 불신이 더 커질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무슨 뭐 배임죄를 갖다가 배임죄를 없애자 이런 식의 법안을 민주당 일각에서 지금 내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냈는데 요거 눈치를 보고 있는데 요것도 점점 더 하기가 어려워졌어요. 배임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대장동 일당들에 대해서 자, 중형이 선고가 됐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런 걸 보고 배임죄를 갖다 없애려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마 오늘 이제 이 대장동 이 업자들에 대한 이 선고가 앞으로 상당 부분, 상당 기간 이것이 여론을 통해서 어, 지금 보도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더욱더 지금 이재명은 불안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거 말고도 기본적으로 이재명이 오늘 이제 김만배가 유죄가 나왔는데 이재명이 정지가 됐지만 이재명 주변에 있는 인물들이 지금 재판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속속 유죄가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김만배가 오늘 이제 유죄가 나왔죠. 특히 김만배와 이재명은 매우 그 유착된 이런 관계에 있습니다. 유동규보다 김만배랑 더 유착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저 이재명의 그 뭡니까 재판, 재판 관련해서도 김만배가 엄청나게 권순일들 통해 로비해서 도움을 준 것으로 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들 이 둘의 관계가 매우 수상한데, 아, 그러다 보니까 대장동에서 비리가 일어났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인데 지금 이제 유죄가 이렇게 됐고 뭐 이제 이심에서도 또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이재명에게 다 타격이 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공범관계죠. 정진상은. 정진상 재판은 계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유죄가 나오면 그대로 이재명을 때리게 돼 있습니다. 이게 조만간에 이제 나올 텐데. 그 다음에 김용은 이제 대장동 일당들에게 한 팔억 정도를 뜯어서 이재명 선거 자금으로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은 대장동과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깊은 관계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대법원 선고만 남았는데 이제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일 심, 이 심 똑같이 유죄가 나왔습니다. 징역 오 년으로 해서. 그 나오면 이제 그대로 또 이재명을 때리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화영. 자, 이화영 관련해서도 지금 본인은 대법원에서 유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기소가, 공범 관계로 기소가 늦게 된 거죠, 이재명이랑. 그래서 지금 이제 공범으로 해서 재판이 진행되다가 이재명은 빠져나갔는데 지금 이화영 재판은 그대로 됩니다. 마치 정진상 재판이 그대로 되듯이 이화영 재판이 그대로 되면서 공범 관계인 이화영에 대해서 유죄가 나올 겁니다. 이미 그 유죄가 나왔죠. 아, 그래서 뭐 공범 관계에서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도 이재명을 그냥 때릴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재명이 대장동 말고 백현동 관련해서도 지금 저 재판을 받고 있다가 정지가 됐죠. 백현동도 관련되어 있어요. 이재명은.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 전부 열두 개 혐의 다섯 개 재판입니다. 근데 그의 그 선대 본부장 출신이고 이재명이 성남시장 할 때 비리를 저질렀던 이, 어, 김인섭이 대법원에서까지 유죄가 나왔어요. 알선수재 최고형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 지금 이재명에게, 이재명이 지금 이제 정지되어 있는 백현동에도 당연히 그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이재명이 도장을 안 찍으면 어떻게 이게 벌어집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재명 재판이 재개돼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더욱 커지게 하는 오늘 중요한 선고가 나왔고, 특히 배임죄 관련해서 어떤 꼼수를 피우기 어렵게 됐다. 오히려 배임죄 관해서 함부로 이게 이들이 장난질을 하다간 이재명 스스로가 더욱 의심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